안녕하세요. 형사사건 전문로펌 대한중앙 대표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처벌불원서까지 받아서 수사기관에 제출했는데 검사가 기소한 사안, 왜 기소했는지, 처벌불원서와 기소되는 이유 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벌불원서라는 건 뭘까요? 형사사건은 가해자 있고 피해자가 있겠죠. 때린 놈이 있고 맞은 놈이 있고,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강간한 사람이 있고 강간 피해자가 있고, 이런 게 형사사건의 구조죠. 그래서 피해자가 가해자를 처벌해달라고 경찰에 고소나 신고를 하면 수사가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경찰 단계 혹은 검찰 단계에서 가해자와 피해자가 합의를 하는 거예요. 통상 가해자가 피해자한테 합의금을 주고 합의금을 받은 피해자는 가해자를 용서해주고 민사상, 형사상 가해자한테 불이익이 가지 않도록 소송도 제기하지 않고 또 진행 중인 형사사건에서 처벌불원서를 내주는 게 보통입니다. 이게 합의입니다. 그러면 합의가 되면 그냥 끝나는 걸까요? 합의가 돼서 끝나는 경우는 요즘은 거의 없어요. 합의가 되면 합의됐으니까 법적으로 끝나야 되는 것은 친고죄나 반의사 불벌죄만 그래요. 여기서 여러분 친고죄, 반의사 불벌죄를 굳이 구분할 필요는 없고, 이것은 피해자가 가해자의 처벌을 강하게 원해야지만 계속 진행될 수 있는 사건을 친고죄 혹은 반의사 불벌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사안의 경우에는 처벌불원서를 내버리면은 경찰이나 검사도 그냥 자동으로 사건을 종결짓도록 법률에 규정이 돼 있어요. 근데 오늘날 친고죄, 반의사 불벌죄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친고죄도 아니고 반의사 불벌죄도 아니에요. 이런 경우에는 가해자가 피해자로부터 용서받고 돈 줘서 처벌불원서 받아서 수사기관에 제출을 하면은 검사가 판단했을 때 충분히 피해자가 위로받았고, 그리고 사안 자체도 비교적 가볍기 때문에 굳이 이것을 기소까지 할 필요가 없다 생각하면 기소유예로 끝납니다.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가해자와 피해자는 원래 친구인데 가해자가 피해자인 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보석함을 보고 순간적인 욕심이 생겨서 귀걸이 한 개를 훔쳐갔다고 해볼게요. 근데 피해자가 결국 눈치채서 경찰에 신고하고 가해자까지 특정이 됩니다. 그리고 피해자와 가해자 사이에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귀걸이도 돌려주고 또 합의금으로 돈도 몇십만 원 더 줬어요. 그리고 피해자는 가해자의 처벌을 원치 않는다는 처벌불원서를 경찰에 제출해줬습니다. 이런 가벼운 사안의 경우에는 절도죄가 비록 친고죄, 반의사 불벌죄가 아니라 하더라도 사건에 대해서 검사가 기소유예, 즉 가해자의 잘못은 인정되지만 피해자로부터 용서받았고 합의했으니까 재판에는 넘기지 않는다라고 해서 기소유예로 끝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가 아니라 술을 먹는 자리에서 가해자가 피해자 술에 약물을 타서 피해자의 정신을 잃게 하고 강간까지 했다고 해볼까요? 근데 나중에 이 사실에 대해서 피해자가 가해자로부터 합의금을 받고 가해자를 용서해줬다, 그런다 하더라도 이 사건은 용서받은 가해자가 처벌불원서를 피해자로부터 받아서 수사기관에 제출을 해도 기소될 가능성이 상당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합의가 이루어지고 용서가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사안 자체가 너무 중하기 때문에 국가가 나서서 가해자에 대한 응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처벌불원서까지 받아서 제출을 했는데 가해자가 기소됐다는 거는 적어도 검사가 봤을 때 이 사안은 피해자로부터 용서받았다 하더라도 사건이 너무 중대해서 가해자에 대한 일정한 처벌이 내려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 사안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무조건 손 놓고 있어야 될까요? 이게 수사 단계에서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양형변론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입니다. 사안 자체에 대해서 피해자랑 합의만 해서 검사로부터 기소유예를 받을 수 있는 게 아닌 경우가 많기 때문에 중대한 사안의 경우에는 피해자와 합의해서 처벌불원서가 수사기관에 제출돼야 되는 건 물론이지만 그 외에도 이른바 정상자료가 충분히 제공돼야 된다는 거예요. 정상자료라는 것은 가해자의 재범 가능성, 법의 입법 취지, 다른 사건과의 비교, 가해자의 반성의 태도, 피해자의 관계 등을 충실히 검사에게 보여줘서 검사로 하여금 아, 이 정도면 합의까지 됐고 그 외에 여러 정황을 살펴봤을 때 가해자에 대해서 처벌을 내릴 필요가 없겠구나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정상자료라는 겁니다. 변호인 의견서에는 처벌불원서는 물론이고 이런 정상자료가 풍부하게 포함이 돼야 돼요. 그리고 변호사가 필요하다면 형사와 검사를 설득을 해서 처벌불원서까지 제출이 됐기 때문에, 또 기타 여러 가지 유리한 양형자료, 정상변론이 잘 됐기 때문에 기소하지 말아달라고 설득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변호사의 설득을 받아들인다면 아무리 중대한 범죄라 하더라도 검사가 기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여러분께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합의해서 처벌불원서 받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에만 매달려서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안의 경우에는 처벌불원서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기타 정상변론이 부실하고 양형자료가 제대로 제출되지 못해서 기소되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건은 처벌불원서까지 안 들어갔다 하더라도 충분한 정상변론을 통해 검사가 기소유예를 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수사 단계에서 합의를 통한 처벌불원서를 받는 것은 전체 대응 방식 중 한 요소일 뿐입니다. 이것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이것이 수사 단계에서 여러분이 제대로 된 형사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받을 필요가 있는 이유입니다. 형사사건 전문로펌 대한중앙 대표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